안녕하십니까? Global Insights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주중대사로 노재헌 동아시아문화센터 이사장이 내정되었습니다. 노 이사장의 인맥과 임명 배경, 그리고 향후 한중 관계 개선 가능성까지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노재헌 내정자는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남으로 문화교류 분야에서 오랜 대중국 활동을 이어온 인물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동아시아문화센터의 한중문화센터를 설립 운영하며 한중 문화민간 교류의 접점을 꾸준히 만들어왔고, 외교부 산하 한중관계 미래발전위원회 사회문화분과의장을 맡는 등 공식 비공식 채널에서 중국과의 연결고리를 쌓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내 인맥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공개 보도에 따르면 노 이사장은 민간 문화행사, 포럼, 지방 자문기구 참여 등을 통해 중국 문화계 지방정부 인사들과 접촉을 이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청두시의 국제자문단 고문활동 이력, 그리고 최근 대통령 특사로 구성된 방중 일정의 일원으로 중국 고위 인사들과 면담한 사실 등은 그가 정부 내부의 외교 라인과도 연결될 수 있는 가교임을 보여줍니다. 이 같은 민관 네트워크가 실무적 소통 창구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의 인선 배경은 크게 두 갈래로 해석됩니다. 첫째, 상징성입니다. 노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를 성사시킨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아들이 주중대사로 가는 것은 역사적 연결고리를 통해 관계 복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둘째, 국내 정치적 메시지입니다. 여권 내부에서는 국민 통합 포용의 제스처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파격 인사라는 지적과 함께 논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향후 무슨 전략을 들고 갈 수 있을지 실무적 제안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문화인적 교류의 재가동. 노 이사장의 전문 영역인 문화민간 교류를 활용해 저자극 고효율의 소프트 파워 교류를 재가동하면 빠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지방정부 지자체 간 교류 확대, 청년학술 예술 교류가 우선 타깃입니다. 이. 경제상업 채널의 다층화. 외교적 신뢰 회복을 위해서는 대중경제관계의 예측 가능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민간 투자 보호, 중소기업 수출, 회로 복원, 반도체 배터리 등 민감 산업의 안정적 소통 창구 마련이 병행돼야 합니다. 삼. 안보 전략 이슈에 대한 투명한 관리. 북한 문제, 해상안보, 첨단 기술 유출 등 민감 이슈에서는 한미일 공조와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추진하되 동맹과의 신뢰를 훼손하지 않는 투명성 예측 가능성이 핵심입니다. 사. 정치적 상징성과 실무성.